아주 열정적인 지지를 보내주죠.
그 열정은 아무래도 이 마드리드,
네, 주심이 판정을 내리는데요. 자, 분명치 않은데 정확히 뭘 보고 저런 판정을 내렸는지 나중에 따로 물어봐야겠습니다. 이건 못해도 옐로우 카드는 받겠습니다.
아, 이 논란의 여지가 없죠. 레드카드를 받아도 뭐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어요.
멋진 패스. 자, 골 찬스. 자, 이건 거의 들어갈 뻔했는데요. 자, 나와서는 수비 제쳤습니다. 네, 이런 태클은 타이밍이 아주 중요하죠. 자, 코너킥 밀착 수비를 펼칩니다. 아직은 바르셀로나가 큰 임팩트를 주지 못하고 있는데요. 자, 주거니 받거니 좋습니다. 절묘한 패스. 네, 슈팅을 온몸으로 막아냅니다.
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.
멋진 패스군요. 자, 공 뺏겼지만 곧바로 다시 빼냈습니다. 자, 패스할 동료를 찾았습니다. 자, 공격 차단. 자, 휘슬 울리면서 전반전 종료됩니다. 양팀은 아직도 동점인데요. 전반전 대체로 연결 과정이 훌륭했는데 골문 앞에서 마무리가 이루어지지